소개받은 참여연대 평화센터 황수영입니다. 오늘 체르노빌 37년을 기억하며 여기 이렇게 함께 모이게 되었는데요. 어느 때보다 핵사고의 위험 그리고 핵무기 사용의 위험이 높아진 시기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그리고 올해도 체르노빌 핵발전소의 소식에, 그 부지의 소식에 귀 기울이게 되었던 해였는데요. 작년 2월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에 하루 만에 원전 부지를 점령했습니다. 체르노빌 원전 부지가 직선도로로 키이우까지 2시간 내로 진격할 수 있는 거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 국민이 한 달 몇 주 뒤에 떠난 이후에는 그 근처 인근에서 지뢰가 발생하는 등 아찔한 상황도 보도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또 그 체르노빌 인근에 참호를 파고 있었던 러시아 병사들이 피폭되었다라는 소식들도 계속 보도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후에 지금까지 전쟁이 이어지면서 자포리자 핵발전소를 둘러싼 위험한 뉴스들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전 인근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군의 교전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전력선이 끊어져서 원전의 단전이 되는 등의 위험한 일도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언제 큰 재앙으로 이어질지 모르는 상황을 전 세계가 함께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IAEA는 자포리자 핵발전소 관련해서 그 주변을 비무장 안전구역으로 지정하고 양쪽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군의 안전 원칙을 지켜달라, 수용해달라라고 그나마 할 수 있는 것들을 설득해 왔지만 지금까지 어떤 진전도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무력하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입니다. 핵발전소 절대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하다고 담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전쟁이나 분쟁, 자연재해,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수많은 위험으로부터 핵발전소는 너무 큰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의 핵무기만큼 위험한 것이 한국의 핵발전소입니다. 한국에는 전역에 핵발전소가 여러 기가 운영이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알고 계시듯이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전쟁이나 분쟁 상황에서 원전이 어떤 사고로 어떤 재앙으로 이어질지 누구도 담보하고 예측할 수 없습니다. 무력 충돌의 위기가 계속 높아지는 상황에서 핵발전 윤석열 대통령은 전쟁도 불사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핵발전 정책은 그대로 유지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 자체로 너무나도 모순적인 이야기입니다. 원전의 안전은 어떤 상황에서도 담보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나가시는 분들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주시기를 바라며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나왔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앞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현재 정부가 원자력 발전소 그리고 방위 산업을 한국의 수출 주력 산업으로 작년부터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기와 핵발전소를 패키지로 팔아서 경제 성장을 이루겠다라는 것들을 버젓한 경제 대책으로 내놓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인류의 미래에, 지구의 미래에 어떤 도움도 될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핵발전소도 아니고 전쟁도 아닙니다. 핵발전소와 전쟁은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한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어떤 기후위기의 대안으로 계속 핵발전을 이야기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동의할 수 없습니다. 온실가스가 문제이니 대신에 핵폐기물을 배출하자라는 말로 들릴 뿐입니다. 핵발전에 대한 집착, 폭주를 멈춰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고요. 특히 전쟁이나 분쟁 상황에서 핵발전소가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특히 한국에서는 더 많이 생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이어질 텐데요. 전쟁 구호에 있는 것처럼 전쟁과 핵발전 없는 세상, 안전한 세상을 위해서 앞으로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